여러분, 하나님도 사랑하고 세상도 사랑할 수 있을까요? 혹시 우리 안에 이런 마음이 있진 않나요? 내가 하나님을 믿지만 내가 절대로 세상의 즐거움도 놓치고 싶지 않다. 내가 하나님도 사랑하지만 내가 이 세상의 성공을 절대로 절대로 나는 놓치고 싶지 않다. 여러분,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성도들을 향해서 오늘 야고보는 영적인 간음이라는 얘기를 하고 하나님과 적이 되는, 하나님으로부터 등을 돌리는 행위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과 벗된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여러분, 여기 성경에서 말하는 세상과 벗된다는 것의 의미는 마음을 세상에 주고 자신의 삶의 인생의 목표를 세상에 두고 세상의 가치를 기준 삼아 살아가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조금 더 이해하기 쉽게 말하자면 세상과 연애하는 거예요. 여러분, 연애를 할 때 나타나는 증상이 있어요. 머릿속이 온통 내가 사랑하는 그 사람으로 가득 찬 겁니다. 여러분, 마찬가지예요. 세상과 벗하는 사람, 그 사람은 늘 이 세상과 이 세상에 있는 것들로만 가득한 거예요. 24시간의 시간이 주어질 때, 내 손에 어떤 재정이 있을 때 온통 생각이 세상과 세상에 있는 것들로 가득한 것, 그게 바로 세상과 벗된 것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은 세상과 벗된 것을 문제라 말씀하시고 이걸 왜 영적인 간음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일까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어떻게 설명합니까? 성경을 보면 굉장히 독특한 관계로 설명하는 게 있어요. 하나님이 남편이 되시고 성도인 우리는 아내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러니까 만군의 여호와, 온 땅의 하나님이 내 필요를 아시고 내 필요를 채우시고 내가 그분을 쫓아 따라갈 때에 나를 인도하시고 나를 보호하시고 나를 지키시는 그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깊은 사랑의 관계라는 얘기를 하고 계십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이 사랑의 관계라는 것을 기억할 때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은 사랑의 배타성입니다. 여러분, 참된 사랑은 배타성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도 사랑하고 세상도 사랑하면 이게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것을 영적인 간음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의 하루의 시간 동안 내 머리의 생각이 무엇으로 가득 차 있나요? 하나님도 사랑하지만 하나님만으로는 만족하지 못하겠다고 생각해서 다른 흐름으로 가고 있는 우리의 모습은 없나요? 하나님 말씀하신 게 뭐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런 우리를 여전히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이런 우리를 영원한 사랑으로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그 사랑은 영원히 변치 않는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만을 사랑하여서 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는, 그 안에서 풍성함을 누리고 살아가는 우리 함께하는 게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